어느 날 한 SNS에 글이 올라옵니다. 계정 게시물에서 저작권 침해가 감지되었다는 이런 내용의 디엠을 받은 한 연예인은 이상함을 느끼고 SNS에 글을 올려 주위의 조언으로 해킹을 막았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사건의 발단은 방송인 다니엘 린데만의 SNS 해킹에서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킹에 성공한 해킹범은 다른 연예인들에게 디엠을 보내 해킹 시도를 합니다. 주변 지인들의 도움으로 해당 메시지가 해킹 시도임을 인지한 홍진영은 십구일경 다니엘 린데만으로 받았다는 사실을 알리며 이분도 해킹 당하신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였습니다. 다니엘은 해킹은 십구일 터키에서 이루어진 것 같고 해킹범이 돈을 요구하였지만 범죄자랑은 협상 안한다. 다니엘은 새로운 인스타 계정을 만들며 인스타에 사과의 글을 올렸는데, 한편 이같은 해킹 시도 메시지를 받은 연예인으로 가수 노지훈, 아나운서 장혜원, 개그맨 이세영, 가수 채리나 등 유명 연예인들에게 집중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기사 내용에 네티즌들의 댓글은 어느 한 전문가에 의하면 그전부터 공공이 있었던 SNS 해킹 수법이 날이 갈수록 더욱 뛰어나고 악해지고 있다라고 하며 이 차 보안에 더 신경쓰며 이미 계정 삭제가 된 분들은 인스타그램 측 메일로 의지와 끈기를 갖고 상황 설명하면 가끔 계정을 살려주기도 하니 괜히 사설업체에 맡기지 말고 문의하라고 당부했다. 어느 순간부터 개인정보를 사고팔기를 시작하고 개인정보가 정말 중요한 이 시기에 한 번 더 난 내 보안을 잘 지키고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